백호맘? 나 백호맘? 아, 송승헌? 아니, 송승헌 아니야. 안 돼. 앨범 까보자. 너 지금 무슨 푸야? 딱 정해. 너 댕푸야, 꽁푸야?
뱅프.
아직도? 너 한창 꽁푸 같이 굴더니 왜 그래? 너 그렇게 잠깐 창균이를 스쳐 지나가면 어떡해. 창균이는 그럼 세상 어떻게 살아가? 이거 CD를 잘 챙겨야 돼요. 여러분 공방 가면은 공방 인증 CD를 꼭 검사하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고 CD를 버려가지고 지금 진짜 신기하지 않아? 형원이랑 기현이밖에 없어. 진짜 민혁이가 어떻게 하나도 없냐? 이거 두 개를 얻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아요. 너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든 거 뭐야?
형원이.
그거?
응.
앨범깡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동안 DM으로 MONSTAX 없는 버전의 일상 브이로그나 get ready with me 찍어달라고 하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 문제는 제가 화장을 못해서 get ready with me 찍기가 쪽팔려요. 이건 간단하게 지금 30초로 퉁칠게요. 일상 브이로그는 지금 클립을 모으고 있어요. 일단 제가 10년 넘게 쓰고 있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선크림, 지금까지 리뉴얼이 한 4번 정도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바뀌든 다 잘 쓰고 있고요. 건성이라 이것만 쓰기 뻑뻑해서 다른 선크림 반 섞어 쓰는데 라운드 어라운드 선크림 셔누 포카 받을 때 대용량으로 2개 샀어요. 아, 써도 써도 줄지를 않네요. 라라 토너 좋았는데 돌아온 김에 또 해주시면 좋겠다. 저는 풀뱅이 방탄 앞머리라서 눈썹이 잘 안 보여요. 대충 모나리자 아니게끔만 채워주고 눈화장 넘어가요. 제 추구미가 눈을 아주 그냥 확 찢어버리는 거라서 뒤로 쭉쭉 늘려주고 삐 아몬드 베이지로 애교살 만들려고 가짜 눈웃음 하하하하 지어주면서 과하게 그어줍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꿀팁! 앞머리 고정하는 팁인데요. 워터 헤어스프레이 아무거나 쓰면 돼요. 칙칙 뿌리면 뭉치고 떡질 때 많잖아요. 뚜껑을 열어서 이 막대 좀 털어준 다음에 머리를 이걸로 쓸어주세요. 앞머리 안쪽에도 막대 넣어서 만져주고 저렇게 촘촘히 건드려주면 반곱슬인 저도 여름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고정 원하시면 뜨거운 바람으로 한번 말리고 한 번 더 발라주면 바람 불어도 안 넘어가요. 그렇게 첫 차를 타고 상암 CJ ENM으로 향합니다. 메인 MC라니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 저도 기특한 꿀랭이 데리고 지하철 탔습니다. 제가 공방 신청을 좀 잘하는데 이거 뭐 어디 특기라고 말할 수도 없는 은밀한 장기네요. 근데 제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운 거예요. 손가락이 얼어버린 줄 알았어요. 근데 딱 텅 빈 지하철을 탔는데 누가 덜렁 핫팩만 두고 내렸었나 봐요. 갈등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 핫팩 써야 하나? 남이 쓰던 건데?
따뜻하긴 하나 찔러보니까 살짝 따뜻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자존심 상하지만 손이 마비 직전이라 핫팩을 결국 챙겼습니다.
아, 구질구질해. 늦을까봐 편의점도 못 갔거든요. 근데 또 제가 안 좋아하는 회사 핫팩이라서 웬만하면 주머니 속에서 은밀하게 즐겼어요. 사녹 덕분에 일출도 보고 너무 예쁘죠. 다들 어디 가시지? 나는 공방 가는데. 줄이 보여요. 평소 인원의 3분의 1이라 소소한 기분? 공방북 뮤직뱅크 날 비가 왔어서 주헌이 스티커만 한 10년 된 느낌이네요. 빈티지스럽고 좋아요. 사람이 없어서 인원 체크도 빨리 끝났어요. 다들 일제히 스벅 맥날 투썸으로 흩어졌어요. 제 픽은 투썸. 누가 봐도 수상한 본챔스 에어팟이랑 꿀랭이. 여기선 괜찮아요. 이 시간 여기 있는 대부분의 여성은 공방 보러 온 사람들이니까요. 저는 낯을 많이 가려서 공방 가서 친구를 사귀거나 앞뒤 사람과 말을 잘 못해요. 이번엔 우추추 총총 손난로 그래도 앞뒤로 드리려고 5개를 챙겨왔는데 죄송하게도 제가 너무 추워서 5개를 다 썼어요. 투썸은 로얄 밀크티 쉐이크가 존맛인데 추워서 캐모마일이나 먹을게요. 저 혼자 또 은밀하게 카메라를 켜봤어요. 왜 몬스타엑스처럼 생매장 구도로 찍냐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저도 얼짱 각도로 찍고 싶은데 턱살 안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를 위로 들기가 쪽팔려요. 그냥 뭐 보는 척 그립톡 펴두고 찍고 있어요. 진짜 너무 손 시려운데 죽다 살아났어요. 사녹 후기 주헌이 진짜 너무너무 멋있다. 너무 잘생겼다. 이퓨런미 녹음실 연상 버전 같아서 보기 힘들었어요. 네버버분들한테 낯가려서 조용 얌전 정중하게 인사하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저는 주헌이가 낯가릴 때 너무 좋아요. 무슨 말이냐고요? 있어요, 그 바이브가. 보조개만 쏙 보이면서 차분 허허 만두 될 때. 아, 몰라요 진짜. 저 빼고 대부분 친구들과 계신 것 같아서 외로웠어요.
사녹 후기 끝.
어, 이거 우리 생카 찾아왔던 엽서다. 뭐야? 히로아카 언제 샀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농놀 하러 가야 돼서 응원 상영회를 하려면 밥을 든든하게 먹고 가야 된대.
밥 든든하게 먹고 가야 소리를 잘 내니까요. 상황한테 꿀리면 안 되거든요. 서태웅 라면 먹방.
서태웅 라면 먹방에 나와? 유니폼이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응.
Good.
서태웅의 방.
헉? 너랑 같이 살잖아.
맞아.
농구하자.
야, 농구 원데이 클래스 하자.
아니, 나는 천재라서 one day class 필요 없어.
그 여자들만 하는 그런 거로 있던데?
아, 진짜? 나 꿈에 셔누 나왔어.
셔누?
응.
포인트 가드가 너무 매력적인 포지션이에요.
맞아요. 똑똑해요.
성태가 머리를 써야 돼.
유기현?
어쩌라고.
보이죠?
아, 최대 뭐 어쩌라고.
농구했어요.
키 몇인데?
몇이세요?
79.
저 한 78 정도 됩니다. 78? 가드라고 가드.
인생이네 가대.
그러니까.
이것도 정확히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데.
저 어리버리 할 것 같은데. <laughs> 가드 할 수 있겠어?
민혁이가 왜 인생이나 가드하라고 하는지. <laughs> 악바리로 뚫는 거 개잘할 때 근데. 악에 받친.
단신 선수의 무기.
송태섭이 기현이 같다는 얘기가 아주 많더라고요.
뚫어 유기현!
그 슈팅가드 정대만 역할의 태영원이 너무 잘 어울려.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 금방 녹초가 되는 점도 웃기고 키가 좀 멀대 같은 느낌도 비슷하고.
응. 슛을 쏠 때 아름다운 점.
각선미가 돋보일 것 같아. 강백호는 주헌.
근데 주헌이가 강백호를 좋아하는 게 전혀 놀랍지 않은 점이야. 주헌이한테 저거 입혀보면 안 돼?
<laughs> 들어가겠니?
들어가.
저 하반신이 너무 커. <laughs> 안고 있어가지고.
하반신 좀 자르면 안 돼? 앞에 뭐야? 테이블인가?
다리 꼰 거.
<laughs> 다리가 진짜 허벅지가 강백호감이네.
저 다리야, 다리. 허벅지가 무릎이잖아. <laughs> 저는 축구 잘하지.
추진력이 대단하겠어. 주헌이 달리기 잘하잖아.
아, 맞나?
강백호네!
<laughs> 흥분. <laughs> 원래 하나 잘하는 애들이 다 잘해.
맞아. 농구 꿈나무였잖아.
그럼 뭐해? 슬램덩크도 안 보는데.
슬램덩크 봤냐고요? 방금 댓글을 봤는데 아직 안 봤습니다.
농구 꿈나무였는데 실적 안 본 건 좀.
그니까 집에 농구공 3개 있다며. 귀여워.
기현이는 태생적 머글이야.
<laughs> 걔는 그거 보고 나서도 그냥.
아, 재밌었다.
<laughs> 저는 강백호가 멋졌습니다.
<laughs> 재밌었다. 야, 재밌던데?
민혁이랑 진짜로 사심을 조금도 품지 않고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
담지 않고 딱 그 얘기만 하고. 나도.
아, 민혁이가 그래도 서태웅 대신 송태섭을 골랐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어.
정확히 너 아니야, 근데? 너도.
가슴이 시키는 대로 따라갔잖아, 지금. 머리는 서태웅인데 가슴이 송태섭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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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
휴지 좀 주세요.
옷 갈아입고 올게.
야, 너 여기 빨래 건조대 나오는데 괜찮니? <laughs> 아이씨, 여기가 문제네. 여기를 내려.
주원이는 10번 입어야 되는데.
그니까. 서태웅 이주원 좀 안 어울림.
아, 좀 아니네.
강백호 이주원?
지금 남의 옷 입었어.
제 옷을 입은 느낌이야. 지금 이거 서태웅이라 지금 약간 제 옷 아닌 기분이 드는 거야.
안 맞잖아요.
어, 안 맞잖아.
딱 봐도 안 맞다.
강백호 있으면 들어갔을걸? 끈기로?
이 유니폼은 제가 직접 구한 유니폼이고.
어? 어? 주원아, 내가 CG 입혀줄게. 탕탕탕탕 포.
노래도 깔아줘.
언제 썼거든?
뜨거운 코트를 가르. <laughs> 아, 송태섭? 아니, 송태섭 아니야. 안 돼.
근데 이쪽으로 갈 때도 이쪽을 보고 있어.
약간 얘 어딜 보는지 모르겠어.
여기 정확히 보고 있잖아. 카메라 드신 분을.
나? 나?
어. <laughs> 조용하네. 주원아, 넌 강백호야.
이제 어떻게 벗길 셈이지?
주원이를 좀 부술 생각이야. <laughs> 다시 00 럭키 맨으로 돌아왔어.
제 제로감이요? 제 0번째 감각.
아.
아니, 나 여기 올 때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
이거 뭐 불 켜지는 거 아니야?
오.
아니, 뒤에 누가 봐도 불 켜지는 게 있는데?
응. 누가 키스 진짜 할 거야? <laughs> 누가 그 진짜 키스하는 여자가 될 거야?
어떡해? 두 개? 나 안 가질래. 둘이 가져.
나. 아이씨. <laughs> 내가 준다 하려고 그랬는데.
둘이 가져.
아, 나구나.
그렇죠. 세게 쳐.
개 무서워.
그렇죠, 그렇죠.
와, 살벌하다.
와.
오늘 이거 찍으려고 모자 쓰고 온 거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거 때리는 게 아니라 암살 아니야?
오.
그거는 자랑거리지.
어. 아, 이게 사실 그게 내포된 거잖아. 그 중학교 때나 잘했지.
아, 왕년이라서?
<laughs> 어, 왕년이라서.
<laughs> 너무 말이 많아서 웃겨. 그래서 말이 많다.
말이 너무 길어. 왕년 중학교 MVP가 뭐 어때서. 야, 한숨 챌린지 아니야?
고릴라.
<laughs> 고릴라는 진짜 좀 멘트가.
채친소 저거 보면 개빡칠 것 같아.
여기 걸려있는 거 개빡쳐.